저희는 지금 인천공항 1터미널 아시아나 라운지에 들어와 있어요. 저희는 오늘 스페인 바르셀로나로 갈 거고요. 아시아나 항공 비즈니스석을 이용하기 때문에 아시아나 라운지로 들어왔어요. 자, 즐거운 스페인 여행을 위해서 건배!
건배.
아시아나 라운지 음식 잠깐 보여드릴게요. 오늘 아침은 만두랑 볶음밥이 있고 이렇게 베이컨 채소 볶음이랑 스크램블 에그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소고기 죽이 있고 그리고 게살 스프, 그리고 여기 빵 몇 가지가 있고, 그리고 아시아나 라운지는 이렇게 햄 샌드위치가 있어요. 빵 두 가지 종류로 해서 햄 샌드위치, 그리고 간단한 샐러드류, 라면은 튀김 우동이랑 신라면, 그리고 진라면 등이 있고 이렇게 뜨거운 물 부어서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차류랑 오렌지 주스, 사과 주스가 있고요. 생수랑 우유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감자튀김도 있고 커피 머신기. 건너편에는 주류 코너가 따로 있는데 머신기 이용해서 이렇게 생맥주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생수가 따로 있고 주류들이 좀 있는데 와인도 있고, 아침이라서 패스합니다. 여기 칵테일 만들어 먹을 수 있도록 소다랑 토닉 같은 것도 준비되어 있어요. 아시아나 라운지는 이렇게 활주로를 볼 수 있는 공간들이 제법 넓게 쭉 있어요. 아시아나 라운지가 1터미널에만 3개가 있는데 거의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가요. 가자, 출발!
출발.
아시아나는 처음이지, 비즈니스?
어서와. 아시아나는 처음이지, 비즈니스. 그래도 정시 보딩하네요.
Delay는 안 됐네. 비행기 저 정도 크기야.
보잉이 아니고 에어버스. 좋아, 에어버스가 좋아.
오빠, 어디가?
네? 스페인이야.
스페인 어디?
바르셀로나로 갑니다.
바르셀로나 가자.
Vamos!
Vamos.
여기야. 여기야. 이렇게 돼 있어, 오빠. 자리가. 오빠 이렇게 좌석이 떨어져 있어서 어떡하냐?
당황스럽네.
그리고 수납할 데가 너무 없어. 어? 수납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 짐들을 어떻게 놔야 될지 모르겠어. 너무 불편하네.
신발은 여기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신발은 여기.
신발은 거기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자리는 이렇게 담요 있고, 뭐 파우치 있고, 뭐 있는지 보자. 이게 뭐야? 귀마개? 치약칫솔, 양말. 그런 거네. 남녀 구분 없고. 됐어, 됐어. 넣자, 넣자. 아시아나 350 기종의 비즈니스석. 이렇게 풀 flat이긴 한데 다리 피는 곳이 좁아요. 모니터는 뭐 비교적 큰 편인 것 같고, 여기 이렇게 옷 걸 수 있는 데가 있고, 여기 충전기 꽂는 곳, 그리고 생수랑 수납하는 곳. 전체적으로 수납할 곳이 너무 없어서 정말 불편합니다. 떨어져서 그래. 중간에 선반이 있어요. 14시간 동안 이러고 가야 돼.
그러니까요. 이상한 가격인데?
어? 우리 이렇게 타보기 또 처음이지.
이런 식 구조로 된 건 처음이네.
이런 구조가 있었지만 우리가 항상 나란히 자리를 잘 get했는데 이번에는 자리가 계속 안 나더라고. 취소도 안 되고.
좀 아쉽네.
<laughs> 잠시만 헤어져. 오빠, 10분 delay 된다니까 우리 샴페인 한잔 해요.
그러자고요.
건배, 너무 멀어. <laughs> Vamos.
Vamos, 스페인,
시원하고 맛있다.
샴페인. 역시 welcome 와인으로는 샴페인이야.
아시아나 비즈니스석은 welcome 음료 서비스를 안 하네요. 그래서 지상에서 10분 delay라고 해서 저희가 주문해서 먹고 있습니다. 아시아나 샴페인인 팔머브리 리저브.
이륙 후에 점심 식사 메뉴판 양식하고 한식. 한식을 먹어야겠어요.
와인은 리즐링 품종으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리슬링? 네.
Tasting 하시겠습니까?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독일 리슬링이죠?
네, 한번 드셔보시고, 네. 어떠세요?
괜찮은데요?
괜찮으신가요?
예.
맛있게 드십시오.
한식의 전체 요리는 메밀전병이 나왔어요. 멀긴 하지만 건배는 해야지. 건배.
네. Salud.
맛있게 드세요. 먹어볼게요. 한우 케일쌈이라고 하네요. 레드끼리 건배.
Salud.
네. 네. 고소하네. 소갈비구이 쌈밥. 이렇게 쌈이 있고 갈비랑 밥 나오고 국이랑 김치 이렇게 나오네요. 고기를 올려서 밥도 먹고 여기 쌈장도 넣어서 싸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시아나 쌈밥 맛있어요. 국적기 탈 때는 무조건 기내식은 한식입니다. 계란찜 쌈이 제법 많아요. 두 개씩 싸 먹어도 되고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잘 드시고 계세요?
먹는 거
다 드세요. 남기지 마시고.
먹어보겠습니다.
와인, 레드 와인 괜찮지?
이거 괜찮네.
정말 잘 먹었습니다. 한식 드세요. 한식 정말 최고.
한식 쑥 앙금떡이랑 포트 정과입니다.
네.
디저트 와인으로 포트 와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네네. 좋아요.
드시겠습니까? 맛있게 드십시오.
네.
치즈 과일과
포르토 와인 먹으려고 양식 디저트 남아있으면 달라고 해서 치즈 받았어요. 저는 디저트로 자몽 케이크 시켰어요. 커피랑.
네, 디저트로 맛있는 과일이 나왔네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잘자, 오빠. 조금 자다 일어나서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마시려고요. 맥주 마시면서 드라마 보기. 자, 건배. 두 번째 기내식 전채 요리입니다.
요거 주실래? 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훈제오리에 올리브오일과 발사믹 드레싱 된 거와 막 따끈따끈하게 구운 빵 먹어보겠습니다. 상황버섯 죽과 전복 비빔밥, 야채 볶음을 곁들인 전복 비빔밥, 두 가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소고기랑 감자, 흑게 감자 시켰어요. 역시나 기내식은 한식을 시켜야 합니다. 한식이 훨씬 맛있어요. 두 번째 기내식 후식은 초콜릿 라즈베리 퍼지라서 그냥 안 먹으려고요. 맛있게 먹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바르셀로나.
아니, 허치가 구석탱이에 처박혀 있어가지고 오피스 찾는데 조금 헤맸어요.
이렇게 구석에 있고 안내 표지판도 없고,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허치가 이렇게 쬐끄맣게 있을지 몰랐네.
넘버원 렌터카가 이게 뭐냐고.
그래도 사람 많지 않으니까 다행이다.
그건 다행이네.
우리는 보험이 슈퍼커버라서 아예 차량 상태 확인 안 하나 봐. 그래도 좀 찍어야 되지 않을까? 2박 3일 잘 부탁해. 자, 포포인츠 호텔에 도착했어요. 도착. 들어가세요. 포포인츠. 잘 도착했습니다. 룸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바르셀로나 엘프라트 공항에서 한 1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포포인츠 호텔이에요. 오, 욕실도 생각보다 아주 넓어요. 샤워부스도 크고 우리나라 포포인츠에 비하면 엄청 넓습니다. 여기 커넥트 룸인 것 같은데, 오, 객실도 베드도 넓은 거 있고 저렇게 소파 bed 있어서 extra bed 해도 될 것 같고.
Connected room. 와, 욕실 용품을 여기다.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 어차피 1박 할 건데 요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Superior room이라고 일반 룸 중에서 가장 넓은 거.
네, 저희는 10박 12일 스페인 여행의 첫 번째 호텔, 여기 바르셀로나 공항 근처에 포포인츠 호텔에 잘 도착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7시에 출발했으니까 지금이 몇 시죠?
한국 시간으로 새벽 4시 반 정도 됐으니까
거의 21시간 걸려서 도착했네요. 저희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인 여행 시작할 건데요. 내일 어디 가요?
내일은 바르셀로나 남쪽으로 해서 시체스 바닷가 들렀다가 저희 두 번째 숙박지인 르 메르디앙 호텔, 거기도 바닷가인데 거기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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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스페인이 이번이 세 번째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그 코스는 아니고요. 저희가 가보지 못했던 거, 가보고 싶었던 거 바르셀로나를 중심으로 해서 북쪽하고 남쪽하고 그렇게 위주로 다녀볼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 만나요.